먹을 때마다 우리 몸의 혈당을 폭발시키고 혈관을 꽉 막아버리는 최악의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당입니다. 주의하셔야 할 것은 과당이 안 좋다는 인식이 퍼지자 여러 가지 다른 이름으로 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라고도 불리는 액상과당은 탄산음료, 과일 주스, 이온 음료, 캔커피, 요구르트, 에너지 드링크, 사탕 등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 식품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렙틴 저항성을 유발하여 더 많이 먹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살이 찌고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어요. 또한 과당은 혈관을 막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당뇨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용도와 식품 종류에 따라 다양한 다른 이름들이 존재합니다. 당뇨병이 있는 경우 반드시 이 이름들을 모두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옥수수콘 시럽이라고 하면 대부분 액상과당을 의미하며 한국에서는 결정과당이라는 것은 과당 백 퍼센트를 말하며 액상과당은 과당 오십 퍼센트 내외를 말합니다. 포도당 시럽은 과당 일부 함유를 말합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기타 과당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액상과당이 설탕의 몇 배라며 몸에 안 좋다는 인식이 퍼지기 시작하자 대체 용어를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영미권에서는 고과당 옥수수 시럽의 문자를 따서 에이치에프씨에스라는 약자로도 불리며 에이치에프씨에스 오십오라 하면 시럽 안에 과당이 오십오 퍼센트인 액상과당을 의미합니다. 설탕 대비 당도가 좀 높은 과당과 당도가 좀 낮은 포도당의 함유량 차이 때문에 같은 액상과당이라고 해도 성분비에 따라 설탕 대비 당도는 살짝 다릅니다. 에이치에프씨에스 오십오 기준 설탕과 거의 당도가 유사하며 그 이하라면 설탕보다 당도가 다소 낮고 이상이라면 설탕보다 다소 높은 식입니다. 제조법은 옥수수 가루 등의 녹말을 아밀레이스로 가수분해하여 포도당을 얻고 다시 포도당 이성화 효소를 사용합니다. 포도당 일부를 이성질화하여 과당을 얻은 후 이를 혼합하여 만듭니다. 이성질화하는 과정이 추가되는 것은 과당이 포도당보다 훨씬 달며 굉장히 싼 가격으로 설탕만큼의 당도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액상과당은 사탕, 과자, 주스, 탄산음료 등 규격화하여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는 간식거리에 많이 사용됩니다. 식품을 구매할 때 첨가물에 과당이 들어가 있다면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고탄수화물입니다. 빵류, 식빵, 바게트, 크로아상, 도넛, 케이크 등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빵들이 대표적이에요. 면류도 포함됩니다. 라면, 국수, 냉면, 파스타, 쌀국수, 짜장면, 짬뽕 등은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당 수치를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세 번째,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입니다. 아이스크림, 바게트, 팝콘, 흰쌀밥, 과자류, 시리얼, 군고구마 등이 포함되죠. 특히 아침 식사로 시리얼이나 군고구마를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당뇨 환자분들이 꼭 먹어야 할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천연 인슐린 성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여주가 대표적이에요. 여주는 인공적인 의약품보다 부작용이 거의 없고 당뇨 환자에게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두 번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함초, 귀리, 밀, 다시마 등이 포함됩니다. 이 식품들은 소화와 흡수를 지연시켜 식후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이눌린, 리놀렌산, 사포닌 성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돼지감자, 황기, 맥문동, 옥수수 수염, 인삼 등이 포함됩니다. 이 식품들은 혈당 조절 능력이 뛰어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혈당 관련 문제는 한번 발생하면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평소 올바른 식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식습관만 개선해도 혈당에 대한 위험도를 무려 오십이 퍼센트나 줄일 수 있습니다. 평소 혈당에 좋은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 건강하게 생활하세요.